안녕하세요. 홀리코리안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들에게 원투 낚시에 정말 유용한 장비 하나 알려드리려고 영상을 켰습니다. 자, 바로 요건데요. 요거. 아시는 분도 계실 수 있고 뭐 처음 보시는 분도 계실 수 있는데 이거의 이름은 이제 캐스팅 트리거라고 합니다. 캐스팅 트리거. 이게 우리말로는 뭐 권총 손잡이 뭐 <laughs> 이렇게 얘기하는데 저 뭐 이렇게 한국말 이름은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 근데 영어로는 이게 이제 캐스팅 트리거라고 하는데요. 이게 어떤 역할을 하는가 하면요. 우리가 이제 원투를 할 때 손에 이렇게 줄을 잡고 이제 캐스팅을 하잖아요. 근데 이제 이 캐스팅 트리거는 요 사이에다가 줄을 걸어서 원투를 할 수 있게끔, 그러니까 그 캐스팅 글러브 없이도 그냥 여기다 줄을 끼워서 캐스팅할 수 있는 장비예요. 근데 제가 요거 정말 유용하거든요. 이렇게 원투 하시는 분들은 이거 한번 써보시면 참 좋아요. 그래서 제가 지금부터 요거 어떻게 사용하는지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 아, 이거 탑니다. 와,
네, 이 캐스팅 트리거를 사용하시려면요, 먼저 원투 낚싯대가 있어야 돼요. 원투 낚싯대를 제가 하나 준비하겠습니다. 원투 낚싯대를 하나 준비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원투 릴이 필요합니다. 원투 릴. 자, 원투 낚싯대에다가 원투 릴을 한번 조립하도록 하겠습니다. 조립을 해서, 네. 자, 이렇게 이제 조립을 하고요. 똑같이 우리가 이제 세팅하듯이 이 줄을 원투 가이드에다가 다 끼우겠습니다. 네, 이렇게 다 끼웠습니다. 이렇게 끼웠죠? 자, 그리고 나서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 원투 채비를 이렇게 다 했어요. 근데 보통 저희가 이제 그 원투 낚시를 하려 그러면 이렇게 이제 채비를 해놓고 이제 캐스팅을 하잖아요. 그쵸? 캐스팅을 할 때 지금 이게 라인 롤로 있는 부분이 이 대와 이렇게 딱 수평이 되도록 이렇게 제가 이렇게 셋업을 한 다음에 이걸 이렇게 잡고 여기를 잡고 이제 이렇게 캐스팅을 하잖아요. 근데 이 캐스팅 트리거를 여기에다가 이제 장착을 해가지고 제가 손가락으로 잡는 게 아니고 여기에다 이제 걸어서 이렇게 이제 이렇게 걸어가지고 줄을 여기다 걸어서 이제 캐스팅을 하는 거예요. 근데 이제 요거의 위치는 이 캐스팅 트리거를 이제 낚싯대에다 이제 딱 달아야 되는데 그 위치는 우리가 캐스팅할 때 이렇게 손으로 딱 잡는 부분 있죠. 이렇게 딱 잡는 부분. 그 잡는 부분이 요 앞에 쇠 부분, 요 캐스팅 트리거의 쇠 부분이 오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딱 봤을 때, 아, 요 정도. 네, 요 정도. 이렇게 딱 다시면 되는데, 여러분들이 좀 편하시게 하시려 그러면 그 위치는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대로 다시면 돼요. 근데 여러분들이 딱 이제 잡았을 때에, 아, 내가 요 정도면 캐스팅하기 편하겠다 하는 정도에 딱 다셔가지고 하시면 되는데, 저는 한 요 정도 위치입니다. 요 정도 위치, 요 정도 위치, 요 정도 위치가 됐으면 여기에다가 저는 이제 먼저 추천해 드리는 게, 본드를 붙이고 에폭시를 해서 막 이렇게 줄로 감고 이렇게 다셔도 되는데, 먼저 전기 테이프 같은 걸로 먼저 감으셔 가지고 한번 써보세요. 그래서 아, 내가 이게 좀, 아, 너무 좋다 이러면 그때 이제 완전하게 이제 붙이시면 되는데, 그게 아니라면, 아, 나는 이 캐스팅 트리거를 써봤는데 나하고는 잘 안 맞는다 이러면 바로 테이핑을 뜯어서 그냥 하시면 되거든요. 근데 많은 분들이 써봐서 이렇게 좋다고 얘기하세요. 근데 이제 혹시라도 불편하실 수 있으니까 먼저 가접을 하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이런 테이프, 전기 테이프, 원래 검정색인데 이게 저는 이제 흰색 가져왔습니다. 이게 좀 보시기 좋도록 흰색 제가 전기 테이프를 가져왔는데 이걸로 한번 가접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지금부터 해볼게요. 딱 요 위치에다가 한번 달아보겠습니다. 네, 이거 다실 때는 릴이 없는 상태에서 다시면 굉장히 쉽게 다실 수 있어요. 근데 이제 릴이 달려 있으면 이게 테이프하기 힘드니까 다시 릴을 뗐다가 다시 위치를 딱 잡아 놓으시고 릴을 뗐다가 붙인 다음에 다시 릴을 조립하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요 위치였거든요. 요 위치에 한번 테이핑을 해보겠습니다. 이게 앞뒤로만 테이핑을 하셔도 이게 힘을 받거든요. 그러니까 막 여러 번 하실 필요도 없어요. 몇 번만 이렇게 감아 주셔서 위치를 딱 잡으시고 캐스팅 해 보시면 됩니다. 네, 지금 아래 부분은 이제 테이핑을 했고요. 이제 자르겠습니다. 아래 부분은 했고 이제 윗부분. 네, 아래 부분은 이제 테이핑을 했죠. 이제 윗부분은 테이핑 하겠습니다.
이렇게 한번 써보시면 처음에는 좀 적응이 잘 안 돼요. 이게 적응이 잘 안 돼서 조금 캐스팅이 멀리 안 될 수도 있고 때로는 이제 실수할 수도 있는데 한 세네 번만 딱 해보시면 감이 딱 오실 거예요. 그래서 비교해 보시고, 아, 이거 캐스팅 트리거를 썼을 때 내가 좀 더 편하게 캐스팅을 할 수 있다 이러면 계속 쓰시면 되고, 아니면 이제 칼로 얘를 이제 뜯으셔 가지고, 아유 나는 그냥 캐스팅 글러브 장갑 끼고 하고 싶다 이러면 이제 그렇게 하셔도 됩니다. 네. 자, 네, 이렇게. 자, 됐습니다. 지금 이렇게 지금 완성이 됐고요. 이렇게 달았죠? 근데 짱짱합니다. 이렇게만 앞뒤로만 그냥 묶어도 짱짱하거든요. 근데 이제 여러분들의 그 낚싯대 색깔 따라서 검은색 테이프로 하셔도 되고, 뭐 빨간색이면 빨간색 테이프로 하셔도 되는데, 저는 잘 보이라고 검은색 낚싯대에 흰색으로 지금 감은 거예요. 여러분들 잘 보이시라고. 자, 이렇게 이제 세팅이 됐고요. 제가 다시 릴을 조립해 가지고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이제 릴을 다시 제가 장착을 했습니다. 다시 장착을 했는데 요런 모양이 됐어요. 요런 모양. 처음에 여러분들이 이제 이 줄을 딱 이렇게 이제 잡으셨을 때 그 모양 그대로 그 위치에다가 지금 이제 제가 이 캐스팅 트리거를 달았거든요. 근데 어떤 분은 이 위에다가 다시는 분도 있어요. 위에다가 다셔도 돼요. 그러니까 엄지손가락으로 이렇게 누르셔가지고 쓰시는 분도 계시더라고요. 제가 보니까 그렇게 다셔도 되고 뭐 아래 다셔도 됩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꼭 이렇게 아셔야 될 게 뭔가 하면은 캐스팅 할 때는 무조건 앞에 드래그을 꽉 조이고 난 상태에서 캐스팅을 하셔야 돼요. 만약에 이제 이 캐스팅을 하실 때 이제 드래그이 풀려 있으면 우리가 이제 힘차게 확 던지잖아요. 이렇게 줄을 던질 때 이 줄이 이게 풀리게 돼요. 줄이 풀리면서 손이 쓸려 가지고 손을 비이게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항상 이렇게 캐스팅할 때 손을 다치시는 분들 보면은 이 드래그을 안 조으시고 캐스팅을 하셔서 그래요. 꼭 캐스팅을 하실 때는 이 드래그을 조아 주셔야 돼요. 자, 그러면 다시 라인 롤러 부분이 이제 이 낚싯대 앞으로 왔을 때 이렇게 이제 세팅을 해주시고, 그 다음에 요 캐스팅 트리거 앞에 이렇게 톡 튀어나온 부분 있잖아요. 이쪽 부분으로 낚싯줄을 이렇게 거시면 돼요. 이렇게 거시고, 예, 건천 손잡이, 이게 이 트리거를 이렇게 딱 손으로 잡으시면 돼요. 이렇게. 자, 이렇게 됐죠? 이렇게 대놓고 이제 캐스팅을 하면서 손을 탁 놓는 거예요. 그럼 이게 딱 풀리는 거예요. 예. 자, 제가 조금 더 보시기 좋도록 제가 이 줄을 이 멀리 쪽으로 좀 옮겨 볼게요. 여러분이 하실 때는 이 라인 롤러가 이 앞쪽으로 오셔야 됩니다. 자, 다시 한번 걸어 볼게요. 제가 이 트리거에다가 줄을 한번 걸어 볼게요. 이렇게 딱. 예. 그러면 예, 꼼짝을 안 합니다. 이렇게. 여러분 꼭 하실 때는 이거 저 드랙 조으셔야 돼요. 드랙 꽉 조은 상태에서 해야 돼요. 자, 이렇게 잡고 계시다가 캐스팅 하실 때 손을 탁 놓는 거예요. 예, 그러면 이게 탁 놔지죠. 이렇게. 다시 한번, 자, 요 트리거에다가 줄을 걸어 놓고 이제 캐스팅을 이제 이렇게 하는 거죠. 네. 이렇게 하시면 뭐 그 캐스팅 글러브를 뭐 꼈다 벗었다 하는 그거를 안 하셔도 돼요. 근데 어떤 분들은 이게 약간 불편하실 수도 있어요. 그냥 손에 그 느끼는 그 맛으로 또 하시는 분들이 계시니까 뭐 호불호가 갈릴 수 있는데, 이 캐스팅 트리거를 저는 한 몇 년 동안 썼었어요. 써가지고 잘 보시면 이게 때가 많이 타 있죠. 예, 제가 오랫동안 써가지고 지금 이렇게 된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원투 하실 때 이 캐스팅 트리거를 쓰시면 굉장히 좋아요. 자, 그러면 이제 이렇게 해 놓으셨다가 여러분들이 이제 그냥 이렇게 뭐죠? 이렇게 그 전기 테이프를 감으셔 가지고 쓰셔도 아무 이상 없습니다. 그냥 이렇게 쓰셔도 돼요. 이렇게 쓰셔도 되는데 좀 보기 안 좋으니까 제가 여러분들에게 보기 좋게 또 하는 방법을 간단하게 좀 설명을 해 드릴게요. 이제 방금 붙여놨던 이 테이프를 제가 뜯어내겠습니다. 네. 여러분 뜯어내실 때는 이제 칼로 이제 이렇게 이제 뜯어내시면 아주 간단하게 뜯어내실 수 있어요. 근데 이 캐스팅 트리거를 요 밑에다 이렇게 다셔도 되는데 위에다 이렇게 다셔도 됩니다. 이렇게 위에다가. 그래서 손으로 이렇게 요렇게 밖으로 잡고 이렇게 놓으셔도 돼요. 예, 이런 식으로. 예. 그 다음에 옆에 이렇게 옆에가 편하시면 이렇게 잡고 하신다 그러면 이렇게 하셔도 돼요. 그러니까 이 캐스팅 트리거는 어디에 달아도 상관은 없어요. 어디에 다셔도 다 캐스팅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다시고 싶은 위치 아무 때나 다시면 돼요. 그런데 단 앞에 이 스풀 앞쪽으로 이 라인 롤러 있는 요 앞쪽으로 이렇게 다시는 게 제일 위치상으로는 제일 좋습니다. 제일 좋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이제 다실 때는 요 밑에 요 부분 여기 보시면 이제 까칠까칠한 부분이 보이시죠? 제가 예전에 여기다 이제 에폭시 작업을 해서 그래요. 에폭시를 바르시고 여기다 이제 딱 붙이신 다음에 거기다가 이제 테이핑을 하시면 조금 더 단단하게 하실 수 있는데, 제가 볼 때는 그냥 이제 전기 테이프만 감으셔도 되고, 아니면 여기에다가 합사줄을 이렇게 감으셔 가지고 마지막에 에폭시 처리를 하시면 조금 더 깔끔하게 이렇게 하실 수 있으세요. 요거 하나 구매하셔 가지고 원투 진짜 재밌게, 그리고 손가락 다치지 마시고 초원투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영상 여기까지고요. 영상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